권력의 자리에 있는 누군가를 보며 도대체 저 사람이 어떻게 거기까지 올라갔지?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우리 모두 목격했다. 철저히 무능해 보이는 사람들이 권위 있는 자리로 올라가는 동안 더 유능한 개인들은 그림자 속에 갇혀있는 모습을. 역사 속 네로 황제가 로마가 불타는 동안 바이올린을 연주했던 것처럼, 또는 엘리자베스 홈즈가 작동하지도 않는 기술로 수십억 달러 규모의 회사를 세운 것처럼. 이것은 너무나 흔한 패턴이라 거의 의도적으로 느껴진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정말이라면, 가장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종종 가장 큰 영향력을 갖게 되는 이유 뒤에 비틀린 논리가 있다면, 십육 세기 피렌체에서 추방당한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정치 논문 군주론을 썼다. 그는 완벽한 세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권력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초점을 맞췄다. 모든 사람은 당신이 보이는 것을 본다. 당신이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 경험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 진술은 마키아벨리 사고의 핵심을 파고든다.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 인식이 종종 현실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 유능해 보이는 것이 실제로 유능한 것보다 종종 더 중요하다. 마키아벨리는 너무 많은 지능을 드러내는 통치자가 종종 스스로에게 문제를 일으킨다고 관찰했다. 왜일까? 지능은 보통 권력 투쟁에서 부담이 될 수 있는 특성들과 함께 오기 때문이다. 뉘앙스 있는 사고, 윤리적 고려, 자기 인식 같은 특성들. 진정으로 지적인 사람이 권력 구조에 들어갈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단순함을 보는 곳에서 복잡성을 본다. 다른 사람들이 포괄적인 약속을 할 때 한계를 인정한다. 다른 사람들이 절대적인 자신감을 드러낼 때 자신을 의심한다. 대담한 주장이 신중한 숙고를 능가하는 환경에서 이러한 지적 특성들은 장애물이 된다. 모든 것을 의문시했던 소크라테스는 철학적 거인이었지만 정치적으로는 실패했고 결국 사형당했다. 한편 수많은 지도자들이 자신들만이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며 권력을 잡았다. 이천십일 년 경영저널 연구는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다. 지능은 약 아이큐 백 뭔가지만 리더십과 긍정적 상관관계가 있다.
그 이상에서는 추가적인 지능이 실제로 리더십 출현에 방해가 된다. 방 안에서 가장 큰 목소리가 그 목소리가 실제로 무엇을 말하는지와 관계없이 종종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천구백구십 년대 심리학자 데이비드 더닝과 저스틴 크루거는 더닝-크루거 효과를 확인했다. 제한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극적으로 과대평가하는 반면, 진정한 전문가들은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는 인지적 편향이다. 바보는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바보임을 안다. 셰익스피어는 이 원칙을 수세기 전에 포착했다. 현대 연구는 이 편향이 리더십 맥락에서 작동한다는 것을 확인한다. 이천이십 년 연구는 과신을 드러낸 개인들이 실제 능력과 관계없이 동료들에게 리더로 인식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발견했다. 확실성의 외향이 입증된 전문성보다 더 설득력이 있었다. 조지 암스트롱 커스터의 최고의 자신감은 재앙적인 군사적 결정으로 이어졌지만 빠른 승진을 얻었다. 위워크의 아담 노이만은 불안정한 비즈니스 모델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는 자신감으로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끌어들였다. 일본의 손정의는 칠백억 달러를 잃었지만 성격의 힘으로 투자자 신뢰를 유지했다. 이천십이 년 스탠퍼드 연구는 자기애가 능력이 아닌 누가 리더로 떠오르는지에 대한 가장 강력한 예측 변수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자기애자들이 이끄는 그룹은 더 나은 성과를 내지 못했다. 그들은 단지 그렇다고 생각했을 뿐이다. 우리의 뇌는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정신적 지름길을 사용한다. 자신감은 능력을 신호하고 결단력은 사고의 명확성을 암시한다. 마키아벨리는 권력 구조에 대해 중요한 것을 관찰했다. 무능한 리더들은 자신보다 더 무능한 부하들로 자신을 둘러싸는 경향이 있다. 군주론에서 그는 이렇게 썼다. 통치자의 지능을 평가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그가 주변에 둔 사람들을 보는 것이다. 약한 리더들이 자신의 권위에 대한 위협을 결코 직면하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더 약한 부하들을 선택한다는 것이었다. 이것은 무능이 제도화되는 연쇄 효과를 만들어낸다.
조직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능력 위협이라고 설명한다. 불안한 리더들은 자신의 한계를 드러낼 수 있는 유능한 팀원들에게 위협을 느낀다. 재능을 선택하는 대신 그들은 충성심과 위협적이지 않은 성격을 선택한다. 황제 코모두스의 궁정에서 유능한 관리자들은 아첨꾼으로 체계적으로 대체되었고 로마의 쇠퇴를 가속화했다. 짐바브웨는 유능한 관리자들을 당파적 충성파들로 교체했으며 파괴적인 경제적 결과가 뒤따랐다. 왜 우리는 복잡한 문제에 단순한 답을 제시하는 리더들을 선택할까? 진정한 전문성은 거의 항상 뉘앙스를 동반한다. 진짜 전문가들은 자신의 지식의 한계를 이해하고 복잡성을 인식하며 상충 관계를 인정한다. 하지만 이러한 지적 미덕은 우리의 심리적 필요에 깊이 불만족스러울 수 있다. 대다수의 인류는 현실인 것처럼 외양에 만족하며 있는 것보다 보이는 것에 의해 더 자주 영향을 받는다. 마키아벨리가 이 말을 썼을 때 그는 인간 심리에 대한 근본적인 것을 확인했다. 우리는 확실성이 불가능하거나 현실적이지 않을 때에도 확실성을 갈망한다. 위기나 불확실성의 시기에 사람들은 이것은 복잡한 상황입니다 라고 말하는 리더 뒤에 거의 집결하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자신 있게 나만이 이것을 고칠 수 있다고 선언하는 사람을 따른다. 실제 환경과학자들이 기후변화에 대해 신중한 주의 사항과 함께 말하는 방식과 양측의 인기 있는 인물들이 절대적인 확실성으로 문제를 구성하는 방식을 보라. 과학적 접근 방식은 지적으로 정직하지만 단순한 서사에 심리적 편안함과 경쟁하기 어렵다. 이천십칠 년 예일 연구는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다. 사람들에게 수학적으로 복잡한 정책 문제가 제시될 때 데이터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능력은 결과가 그들의 정치적 신념과 일치하는지 여부에 직접 영향을 받았다. 더욱 놀라운 것은 가장 수학적으로 숙련된 참가자들이 가장 강한 편향을 보였다는 것이다. 그들의 지능을 올바른 답에 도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호하는 결론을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했다. 인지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인지적 종결이라고 부른다.
계속되는 모호함보다는 명확한 답에 대한 우리의 욕망. 영혼은 사람들이 위협받거나 불확실하다고 느낄 때 인지적 종결에 대한 그들의 필요가 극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우리의 세계가 더 복잡하고 무서워질수록 우리는 단순한 사고와 그것을 퍼뜨리는 리더들에게 더 취약해진다. 마키아벨리는 도덕적 고려가 종종 권력투쟁에서 지적인 사람들을 방해한다고 제안했다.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고자 하는 군주는 선하지 않는 법을 배우고 필요에 따라 이 지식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지적인 사람들은 더 복잡한 도덕적 추론을 발달시키지만 이것은 그러한 고려에 구속받지 않는 사람들과 경쟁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다. 모든 경쟁 환경에서 윤리적 선을 넘을 의지가 있는 사람은 도덕적으로 제약받는 경쟁자들이 갖지 못한 전략에 접근할 수 있다. 고대 로마에서 뛰어나고 원칙적인 키케로는 궁극적으로 규범을 깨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던 카이사르에게 권력투쟁에서 졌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 연구자들은 공감 부족과 같은 사이코패스적 특성이 사회적 매력과 결합될 때 빠른 승진과 긍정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모든 환경이 무능을 똑같이 보상하는 것은 아니다. 마키아벨리는 다른 환경이 다른 특성을 보상한다는 것을 이해했다. 몇 가지 구조적 요인이 결정적이다. 첫째, 피드백 루프와 책임. 결정에 대한 명확하고 즉각적인 피드백이 있는 환경에서 무능은 빠르게 노출된다. 외과 의사나 교량 엔지니어의 실패는 명백하다. 하지만 피드백이 지연되거나 조작될 수 있는 환경에서는 무능이 번성할 수 있다. 둘째, 제도적 설계. 약한 견제와 균형을 가진 중앙 집중식 권력 시스템은 무능이 번성하는 조건을 만든다. 독일의 이중 이사회 기업 지배 구조는 경영과 감독을 분리하여 무능한 리더십에 대한 구조적 저항을 제공한다. 셋째, 정보 비대칭. 성공이 쉽게 측정될 때 장점이 승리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목표가 모호하거나 성공이 주관적으로 평가될 때 스타일은 종종 실질을 능가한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손보다 눈으로 더 많이 판단한다. 당신을 보는 것은 모두에게 속하지만 당신과 접촉하는 것은 소수에게 속하기 때문이다. 무능한 리더들은 우연히 권력을 유지하지 않는다. 그들은 특정한 심리적 전술을 전개한다. 첫째, 부족주의를 악용하여 명확한 내집단과 외집단을 만든다. 짐 존스 같은 컬트 리더들이나 권위주의적 인물들이 우리 대 그들 사고방식을 배양한 방식을 생각해보라. 둘째, 인지 부하를 활용한다. 끊임없이 혼란과 위기를 생성함으로써 우리의 인지 자원을 압도한다. 셋째, 조지 오웰이 이중사고라고 부른 것을 사용한다. 끊임없이 입장을 바꾸고 역사를 다시 씀으로써 진실이 주관적으로 느껴지는 환경을 만든다. 개인 차원에서 인식이 우리의 첫 번째 방어선이다. 첫째, 지적 겸손을 배양해야 한다. 우리가 아는 것의 한계를 인식하는 능력. 둘째, 미디어 literacy를 개발해야 한다. 깊이와 볼거리를 분별하는 기술. 셋째, 철학적 성찰을 받아들여야 한다. 일상의 폭풍에서 물러나 더 깊은 원칙을 검토하는 실천. 집단 차원에서 제도적 설계가 중요하다. 첫째, 강력한 책임 메커니즘. 둘째, 인지적 다양성. 다양한 팀은 경험적으로 더 정확하다. 셋째, 투명성. 복잡성이 무능에 대한 방패가 되는 것을 방지하는 규칙. 마키아벨리는 수세기 동안 오해받아왔다. 그는 자신이 묘사한 어두운 패턴을 옹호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것들을 폭로하고 있었다. 사람들을 명예롭게 하는 것은 칭호가 아니라 칭호를 명예롭게 하는 것은 사람들이다. 권위 자체가 본질적인 존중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마키아벨리 정치 철학과 현대 심리학의 교차점은 인간 본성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드러낸다. 하지만 불편한 진실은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기를 희망한다면 정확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앞으로 나아가는 길은 이러한 역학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들을 초월할 만큼 충분히 깊이 이해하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리석음이 때때로 권력을 얻을 수 있지만 도덕적 용기와 결합된 지능은 장점이 진정으로 중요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우리의 최선의 희망으로 남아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다.